사랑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하루 한 장에 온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욥기 오 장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책을 꺼내서 함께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성경책을 피고, 혹여라도 성경책을 펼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 있는 친구들은 화면에 나온 자막을 통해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약 칠백육십사 쪽에 있는 욥기 오 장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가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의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내가 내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내 우리를 살펴도 잃을 것이 없을 것이며 내 자손이 많아지며 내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내가 알 것이라. 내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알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욥기 오 장 말씀에서는 엘리바스는 깨끗하지 못하고 티끌 같은 유한한 존재와 불멸하시는 하나님을 중재할 초자연적인 천상의 존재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리석은 자들에게 세상의 불에 같은 것들에 열내고 신경 쓰며 안정되고 안전한 듯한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을 보았으며 그들의 그러한 상태가 오래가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좋지 않, 좋지 않은 일이 하나님과 관련해 자기 신분을 망각하는 자들에게 일어나는 것을 보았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팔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읽어보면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분명한 조언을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그는 겸손해야 한다고 팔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가 욥에게 찾으라고 말하는 그 하나님은 아름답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일을 행하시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찾지 못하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바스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지하는 겸손한 자들에게는 손을 내밀어 그들을 구원하신다고 말하면서 그러니까 겸손하고 너무 영리하지 말, 영리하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에서는 욥을 향해 하나님께서 내리신 사랑의 징계에 대해 복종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축복을 아름답게 그려내고 있는데 욥의 상황은 지금 어떠한 상황입니까? 농장도 잃었고 가축도 잃었고 자녀도 잃었고 건강도 잃은 상태였습니다. 이 모든 복 가운데에 어느 것 하나 욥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탄은 욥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까닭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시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경외하는 데에 복과 상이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바스는 같은 이유를 말하면서 욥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자신이 확신을 주는 노련한 조언자의 믿을 만한 목소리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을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잠깐 죄와 고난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모든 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에 대한 모든 진노를 대신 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고난의 죄에 대한, 고난이 죄에 대한 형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앞에 놓여진 고난은 부당한 고난으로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고난당하지 않아야 한다고, 나에게 고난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골로새서 말씀을 보면 바울은 자신의 고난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채운다고 담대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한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예수님처럼 누군가의 죗값을 지불하기 위한 것은 아니지만 복음을 어려운 세상 가운데 전하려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 계획의 일부라는 의미에서 우리의 고난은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고 이것을 깨달았을 때에 우리는 욥이 당하는 고난을 그리스도의 궁극적 고난의 예표로 바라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그리스도인이 겪고 있는 고난에 계속된다고 볼 수 있게 됩니다.
십자가가 없는 모든 조언은 낙담하게 하고 상처를 주기 마련입니다. 엘리바스는 분명 욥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욥의 진정한 친구된 마음으로서 좋은 의도를 가지고 조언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바스의 이러한 조언은 욥에게는 매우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했던 조언의, 조언은 은혜의 복음이 주는 그 말이 아니라 경건과 종교의 말이었기 때문에 욥이 이것을 믿는다면, 욥이 이것을 받아들인다면 오히려 더 깊은 절망에 빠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정말로 위로하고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키는 것은 온전히 십자가 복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바스와 그 친구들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시며 욥이 말해, 욥이 말하고자 하는 그 어리석은 것들은 결국 놀라운 복음의 지혜로 넘쳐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정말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 우리에게 놓여진 고난을 묵상하고 생각해 볼 때 정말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발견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고난에 대해, 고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세상의 지혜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지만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할 때에 우리 앞에 놓여진 고난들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참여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으로 지셨던 십자가를 우리도 기쁨으로 따라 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고난을 통해, 우리가 참여하는 그 고난을 통해 많은 자들이 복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고 찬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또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